최적의 게이밍 경험을 원한다면 삼십이 인치 게이밍 모니터의 진수를 경험해보세요. 삼성 오디세이 지파이브 엘에스 삼이디지 오공공은 팔십 점 일 센티미터, 삼십이 인치 위 넓은 화면과 선명한 QHD 해상도를 자랑하여 몰입감 넘치는 게임 플레이를 선사합니다.
Artlist dot i o.
IPS 패널로 뛰어난 시야각과 생생한 색 표현이 가능하며 백팔십 헤르츠의 초고주사율과 일 밀리초의 빠른 응답 속도로 부드럽고 끊김없는 화면을 구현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에이치디알 디스플레이 에이치디알 사백과 에스알지비 구십구 퍼센트의 뛰어난 화질은 더욱 선명하고 생생한 영상 감상을 가능하게 하며 블랙 이퀄라이저, input lag 감소, FreeSync, G-Sync 호환 기능으로 최적의 게이밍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화질과 성능 모두에 만족하며 화면이 크고 선명해서 게임뿐만 아니라 다양한 작업도 편하게 즐길 수 있다고 평가합니다. 눈이 편하고 반응이 빠른 이 모니터는 게이머와 영상 감상자 모두에게 강력 추천하는 제품입니다.
Artlist dot i o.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